마가복음 7장 14절에서 23절 같이 한 목소리로 읽으시겠습니다. 무리를 다시 불러 이르시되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하시고 무리를 떠나 집으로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그 비유를 묻자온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혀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아멘. 오늘은 진짜 더러운 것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제 추석 명절도 끝이 나고 있습니다. 긴 연휴도 시작이 있으니까 이제 마무리가 있습니다. 추석 이후에 다시 한번 이 후반기에 우리의 삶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축복 속에 비록 코로나 상황 속에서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의 보호 속에 살아가는 우리 또 후반기가 될 줄로 믿습니다. 탈무드라는 책을 잘 아실 겁니다. 그 탈무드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루는 구두쇠 주인이 종을 불러서 돈은 주지 않고 빈 술병을 주면서 시켰습니다. 가서 술을 사오너라. 주인님, 돈도 안 주시면서 어떻게 술을 사옵니까? 야 이놈아, 돈 주고 술을 사오는 것이야 누구는 못하느냐. 돈 없이 술을 사오는 것이 비범한 것이다.
종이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빈 술병을 가지고 나갔습니다. 얼마 후 종은 그 빈 술병을 그대로 가지고 돌아와서 주인에게 주었습니다. 주인은 화가 나서 야 이놈아, 빈 술병으로 어떻게 술을 마시란 말이냐? 그때 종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인님, 술을 가지고 술 마시는 것이야 누구는 못 마시겠습니까? 빈 술병으로 술을 마셔야 비범한 것입니다. 주인이 한 방 먹었습니다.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이제 막 감옥에 들어온 무기수였습니다. 언제 나가게 될지, 어떻게 이 좁고 쾌쾌한 공간에서 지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교도소장을 향해서 간절한 청원을 한 가지 했습니다. 절대 문제를 안 일으킬 테니까 교도소 마당 한 귀퉁이에 정원을 가꾸게 해주십시오. 새로 부임한 교도소장은 그렇게 하도록 허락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처음에 손길이 많이 가지 않는 그런 손길이 많이 가지 않아도 잘 자라는 고추나 양파를 그 작은 텃밭에 심었습니다. 씨를 심고 그것이 자라감에 따라서 이 죄수는 그곳에서 작은 만족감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는 여러 종의 장미도 심어보고 또 작은 묘목의 씨앗도 뿌렸습니다. 그렇게 한 해 한 해 정성스레 공원을 갖고 나갔습니다. 그러면서 이 죄수는 거기서 한 가지 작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래, 비록 내가 지금은 자유의 몸이 아니지만 이 정원을 돌보듯 나 자신을 잘 돌봐야 되겠구나. 내가 비록 지금은 감옥에 갇혀 그래서 나를 비관하고 이 감옥에 갇혀 있는 시간을 부정하고 또 여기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래서 분을 키울 것이 아니라 이럴수록 내 마음을 내가 더 잘 다스려야 되겠구나. 그러면서 씨를 뿌린 다음에 그것을 지켜보고 또 돌보고 경작하고 그렇게 추수하는 이 정원 일을 돌보는 일이 비록 소박한 것이지만 거기에서 얼마나 큰 보람과 기쁨을 얻는지 이 죄수는 그렇게 한 해 한 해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교도소 마당의 작은 땅에 무언가를 심고 가꾸던 그는 사실은 무슨 묘목을 심고 거기에 무슨 고추를 심고 도마도를 심는, 사실 어떤 그것을 통해서 자기 마음을 가꾼 거죠. 그렇게 27년이 지났습니다. 27년이 지난 후에 이 죄수는 감옥에서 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1993년 노벨 평화상을 수상했습니다. 이 죄수가 바로 남아프리카 최초의 흑인 대통령인 넬슨 만델라라고 합니다. 이 넬슨 만델라는 감옥에 갇혀서, 여러분 말이 27년이지, 그 27년 동안 작은 텃밭을 가꾸면서 사실은 자기의 마음을 다스렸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들이 주는 교훈은 분명하지 않습니까? 인생은 주는 대로 받고 심는 대로 거둔다는 교훈입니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이 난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 9장 6절 말씀에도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아멘. 이렇게 심은 대로 거두는 것, 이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자연의 법칙인 줄로 믿습니다. 더 나아가서 믿음의 원리인 줄로 믿습니다. 자기에게서 나가는 것이 자기에게로 돌아옵니다. 자기가 던진 것은 자기에게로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생을 자업자득 혹은 부메랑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내가 심은 것이 내일 그 열매가 되어 나에게로 돌아오게 됩니다. 내 때에는 안 돌아올지라도 여러분, 우리의 후손에게 반드시 돌아오지 않습니까? 우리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오늘을 살아가면서 나는 매일매일 매순간 어떤 거를 심고 있는지, 내 환경 속에서 내 삶 속에서 무엇을 심는지, 아니 내 마음 속에 무엇을 심고 있는지를 생각하면서 우리는 매 순간순간 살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7절부터 8절 말씀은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아멘. 우리 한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아멘. 우리는 매 순간순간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들이 아니라 성령을 위하여 심으시는, 그래서 영생의 축복을 거두시는 우리 가나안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계명을 따른다고 하면서 장로들의 전통을 만들고 사람의 계명을 만들어 놓고 온갖 외식과 위선을 행하면서 하나님의 계명을 저버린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강력한 경고의 말씀을 하십니다. 13절 말씀에 보시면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시고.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엄청난 충격적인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어려서부터, 아니 뱃속에서부터 철저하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면 율법을 지켜야 된다, 장로들의 전통을 지켜야 된다, 그렇게 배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으로 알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했다고 그랬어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는 이건 그냥 원자폭탄으로 그냥 큰 충격과 같은 거예요. 지금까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앞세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 엄청난 죄를 저지르고도 그 사실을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오히려 자기들이 하는 것이 당연한 것으로 알고 자기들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으로 알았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 제자들과 나아가서 주님까지도 정죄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씻지 않은 손으로 음식을 먹으니까 그걸 가지고 장로들의 전통을 어겼다고. 그건 사실 제자들을 나무라는 것이 아니라 그 제자들을 그렇게 가르치는 주님을 책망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은 이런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 사람들이다. 여러분, 엄청난 말씀 아닙니까? 그렇게 강력하게 경고하시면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아주 중요한 말씀을 가르치십니다. 그 말씀의 내용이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말씀은 사실은 1절부터 7장 1절부터 오늘 같이 연결시켜서 우리가 살펴봐야 되죠. 그래서 예수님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강력하게 경고를 하시고, 그리고 제자들에게 오늘 20절부터 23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여러분, 정말 중요한 말씀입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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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이 시대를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과 또 교회들이 다시 한번 깊이 깊이 곱씹고 묵상하고 그리고 도전받아야 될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계명 대신 장로들의 전통이라고 하는 것, 세속적인 것들, 세상적인 것들이 교회 안에 가득하고 성도들의 마음에 가득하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마음에 가득하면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이 악한 것들이 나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17장 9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나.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추한 것인지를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마음에서 하나님의 계명이 사라지면, 그리고 하나님의 계명 대신 여기에 세속적인 것들, 이 세상적인 어떤 그런 것들이 우리 마음속에 가득 차면, 그러면 나오는 것은 악한 것들이라는 거예요. 장로들의 전통, 세상의 계명, 세상이 말하는 성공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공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축복을 위해서 세상적이고 세속적인 방법들을 교회 안에, 우리의 신앙 안에, 우리의 삶 안에 마구 끌어들입니다. 그런 것들을 알면서도 모르는 척합니다. 아니야, 이건 하나님을 위한 거야. 아니야, 이건 교회를 위한 거야. 그리고 마치 그것을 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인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포장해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성장했습니다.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축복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 성결하고 정결해야 할 교회 안에는 오히려 성도들의 삶 속에서 더 세속적이고 세상적인 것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어쩌면 세상보다 더 세상적이 되었고 한 발 앞서서 더 세속적이 되어갔습니다. 더 악한 것들이 나오기 시작했단 말이죠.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 눈에 교회가 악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오히려 더 세상 사람보다, 믿지 않는 사람보다 악한 사람들로 보였어요. 그래서 언제부턴가 교회가 거룩한 곳에서 거룩지 못한 곳으로 바뀌어져 나갑니다. 성결한 곳에서 악한 곳으로 바뀌어져 나갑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들, 경건한 하나님의 자녀들에서 점점점 세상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받는 그런 모습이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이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더럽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장로들의 전통으로 세속의 성공 잣대로 슬쩍슬쩍 바꿔버렸습니다. 내 연약한 믿음 때문입니다. 아직은 내 환경이 허락지 않습니다. 내 가정이 허락지 않습니다. 아직은 내 여러 가지 허락지 않습니다. 그런 연약한 핑계를 대면서 하나님의 계명 대신에 합리화시킨 그런 불순종으로 우리의 욕심으로 가득 채웠습니다. 어쩌면 오늘 주님의 이 말씀은 세상을 향한, 불신자들을 향한 그 말씀임보다 더 위선적이고 더 세속적이고 더 가식적이고 더 외식적인 오늘 우리 교회를 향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서 주님께서 정신 차리라고 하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를 세우는 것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렇게 말하죠. 세상에 술집 숫자보다 교회 숫자 많은 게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 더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나라의 빨간 십자가 교회들이 세워지는 것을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긍정적인 말씀입니다. 물론 맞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 그렇게 교회를 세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세워진 교회들이 크든지 작든지 그 교회 안에서 세상으로 나가는 것, 세상으로 보여주는 것, 여러분 그것이 무엇인가, 이건 더 중요합니다. 주님은 교회를 세상의 빛이요 소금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빛이 빛을 잃으면 어둠이 옵니다. 소금이 맛을 잃으면 밖에 버려집니다. 교회가 수없이 세워지는 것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교회가, 주님의 교회들이, 주의 성전들이, 주의 자녀들이 빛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면 오히려 더 악한 것들이 나갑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너희는 그리스도의 향기요 편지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요 편지입니다. 향기를 뿌리는 것, 요즘 우리가 말하는 향수를 쓰는 것, 물론 향수 냄새를 쓰는 그 향수 냄새가 뿌리는 사람에게 우선 마음에 들어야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 향수를 나만 좋자고 향수를 뿌려서 막 그냥 정신없이 막 온몸을 향수칠을 해보십시오. 다른 사람들이 코를 막 씁니다. 저희 학교 다닐 때 버스가 아주 학생들이 그 시간에 학교를 가니까 아주 10,000원이었습니다. 그러면 그때는 안내양이 있지 않았습니까? 안내양들이 막 그냥 등허리로 밀어 제낍니다. 그래서 버스를 탑니다. 근데 저는 그때나 지금이나 키가 다 이렇게 아담해서, 그런데 어쩌다가 제 옆에나 뒤에나 이럴 때 왜 여자분들이 아침에 급하니까 머리를 감고 그리고 잘 말리지 못해서, 그래서 그 머리 샴푸 냄새, 린스 냄새, 아직 덜 마른 말리다만 머리를 가지고 막 그런 분들이 제 뒤에나 옆에나 있으면 그거 진짜 곤욕입니다. 물론 지금은 그런 분들이 안 계시겠지만 또 어떤 분들은 향수를 아주 그냥 몸에 도배하고 나오십니다. 그러면 그건 향수가 아니라 악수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서 무엇이 나가는가? 나만 좋으면 되겠냐 이 말이죠. 나만 하나님의 은혜 받고 이것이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는 것이다. 여러분, 그렇게 자기 독단적으로 자기 위주의 신앙생활 속에 우리가 빠져있기 때문에 우리에게서 그동안 나갔던 많은 것들이 여러분, 세상 사람들 눈에는 악한 것으로 보일 때가 너무 많았습니다. 성도들이 제자 훈련을 받고 성경 공부를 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이제 그 받은 훈련들을 삶으로 보여주는 공부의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훈련의 모습들입니다.
성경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달달달달 외웁니다. 몇 장 몇 절 하면 그냥 착착착착 나옵니다. 여러분, 얼마나 부럽습니까? 그래서 성경 암송대회를 하고 성경을 장부터 절까지 다 외우고 너무너무 귀한 신앙생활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는 것은 성경을 얼마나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한 줄도 빠짐없이 외우느냐, 그것보다 그 중에 한 절이라도 말씀대로 살아가느냐, 그걸 바란다는 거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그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해야 합니다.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담아야 합니다. 내 미간에 붙이고 내 손목에도 붙여야 됩니다. 집 좌우 문설주에도 붙여야 됩니다. 그리고 그 배운 말씀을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활로, 신앙으로 옮기기 위해서 우리가 부지런히 힘쓰고 애써야. 그래서 저는 늘 말씀을 드립니다. 교회는 세상과 다릅니다. 교회는 세상 회사와 다릅니다. 교회는 세상 기업과 다릅니다. 교회는 세상 가게와 다릅니다. 교회는 더디 부흥돼도 올바로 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상식도 있어야 되고 교양도 있어야 되고 예의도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려운 좁은 문일지라도 우리는 정직하게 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세속적인 것들을 거부하고 고향을 향해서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는 연어들처럼 하나님의 계명을 향해서 나아가야 합니다. 한 걸음 가다 열 걸음 물러서도 올바로 한 걸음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면서 강해져야 합니다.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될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에서, 우리의 믿음에서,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교회에서, 교회의 모든 목회 사역 중에서, 교회의 모든 활동 중에서 하나님의 계명이 사라지면 장로들의 전통이 들어옵니다. 세상의 계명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겉으로 보일 때는 굉장히 화려한 것 같이 보이지만, 그런데 나오는 것은 악한 것이 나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책망하는 그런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에게만 하는 말씀이 아니라 오늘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교회에 하시는 말씀으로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이 말씀을 통해서 회개하고 회개하고 또 회개하고 그리고 다시 하나님의 계명으로 돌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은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마태복음 11장 29절 말씀은 너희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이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온유하시고 겸손하심을 우리의 생활 속에서 보여줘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잠언서 23장 7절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예수님의 마음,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갈 때 우리의 마음에서 악한 것이 아닌 하나님의 선하심이 나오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레미야 17장 9절 말씀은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여러분, 우리 안에 주의 성령께서 오시면 우리에게 새 마음을 주신다고 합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이 악한 마음들, 장로의 전통, 세상의 계명들로 그렇게 찌들어 있는, 그렇게 물들어 있는 우리의 마음에 주의 성령께서 찾아오시면 그런 것들을 성령의 불로 다 태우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물리치시고, 그리고 우리 안에 부드러운 마음, 주님의 마음, 하나님의 계명을 쫓아 살아가는 믿음의 마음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우리 안에 있는 잘못된 장로들의 전통, 세상의 계명들을 제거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제거하고 하나님의 계명으로 돌아가시는 우리 가나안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른 사람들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고 달려왔는데 돌이켜보니 그곳에 세상의 욕망과 장로들의 전통과 세상의 성공에 취해 있었던 저희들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주의 성령께서 충만하게 역사해 주시고 우리 교회와 우리 모두의 믿음을 사로잡아 주셔서 우리 안에 있는 이 장로들의 전통, 세상의 계명들을 다 폐해 주시고 다시 하나님의 계명으로 충만하게 해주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우리 안에 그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충만 역사하시는 은혜가 이 10월 한 달 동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계명을 새기며 그 계명을 쫓아 살아나가는 우리 사랑하는 가나안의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